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늘위의교회 하늘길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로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하늘위의 교회 하늘길 기도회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온 마음을 주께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가운데 임재하시며 저희 기도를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님 기름 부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늘 넘어지고 좌절하고 불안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의 은혜로, 주의 사랑으로, 성령으로 오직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베푸심을 믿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 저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위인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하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하늘위의 교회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어, 하나님이 저희 가운데도 예수님의 여유로우심, 영적 권위, 어, 품위와 품격을 허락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멋있으시지 않습니까? 정말로 진정 가지신 분만이, 진짜만이, 진리만이 어, 누릴 수 있는 그 여유와 품격과 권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비로우심, 너무나 멋짐이죠. 우리 기독교 가운데, 기독교인들 가운데 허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에 여유가 없잖아요. 너무나 세상하고 대립각을 세우고 싸우려고 하고, 저도 목회자이지만 이 세상이 참 강팍하고 여유가 없다 보니까 목회자임에도 내 마음에 어딘가 좀 돌출된 부분이 있고 부딪히려고 하고 비판하려고 하고 깎아내리려고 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려고 하고 끊임없이 내 마음에 사탄이 속삭이는 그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끊임없이 자신을 대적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그들을 괴롭히, 예수님을 괴롭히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 여유 있는 모습을 잃지 않으시고 오늘 말씀도 얼마나 권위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상에서도 그 고통당하시면서도 저들이 자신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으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고 오늘 그 모든 것을 아버지께 부탁하는 예수님의 그 사랑과 권위와 진리됨과, 그렇죠. 너무나 고난당하시지만 영적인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넓이와 깊이, 그것이 오늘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모든 성도들 가운데 허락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알았습니다. 이 비유를 자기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은혜이죠. 사실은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겁니다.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사람들은 권위를 물었는데 예수님은 사랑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사랑의 진리 앞에서 그들의 거짓된 권위는 참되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서 그 하나님의 권위 앞에서 그들의 권위는 산산조각이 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존심의 상처를 입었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멈추던지, 적어도 멈춰야 했고, 적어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왔어야 됩니다. 근데 그들은 멈추지 않고 그들의 밑바닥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밑바닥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권위로 안 되니까 그들이 그렇게 싫어하고 비판하였던 그들을 지금 지배하고 있는 로마의 총독과 다스림과 권세 아래 넘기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말하는 그들이 세상의 권위를 끌고 오고 더 나아가 세상보다 못한 그들의 지배대, 지배자된 그들이 그렇게 비판하였던 이방인의 권위를 끌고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권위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까? 이방인의 권위에 순종하는 그들은 가장 더러운 사람들임을 스스로 고백하는 겁니까? 오늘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스스로의 일도 해결하지 못해서 세상의 권위를 막 끌고 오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복음, 말씀 가장 좋은 것이 있는데 이 코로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세상의 지혜를 빌려오고 세상의 권위를 빌려오고 교회 다툼이 일어나면 또 세상의 법정의 힘도 빌려오고 경찰의 힘도 빌려오는 정말로 세상보다 더 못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말씀을 깊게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 묻죠. 예수님, 당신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 사람의 도를 가르치시니이다. 비꼬는 말이죠. 그렇지만 그들의 입으로도 고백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한 가지 질문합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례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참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지금 그 가이사의 권위를 끌고 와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면서 그들은 예수님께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이사의 권위를 따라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답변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왜겠습니까? 이 왜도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이사의 권위도 우리가 정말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허락하신 권위를 결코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참 어렵죠. 저도 지금은 하늘위의교회 담임 목사로 서 있지만 예전 부교역자 시절에 교육전도사 때 성도로 있었던 시절도 있고 부목사로 있었던 시절도 있고 저는 준전임 전임 전도사로 있었던 시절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 주신 그 사람들의 권위, 담임 목사님과 내 위에 있는 또 준전임 전도사님들, 전임 전도사님들, 부목사님들 그 권위에 순종해야 되죠. 왜요? 그게 잘못될지라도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권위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심지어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자신이 권위를 준 그 사람의 그 권위에 순종하고 계십니다. 따라하시는 거죠. 그 법칙과 질서를 깨지 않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법칙과 질서를 깨시면 이 세상 혼란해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법칙과 진리를 깨지 않으시고 그 권위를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십니까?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 형상과 글이 있느냐. 그리고 말씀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깊게 새겨야 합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종종 교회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은혜로 모든 일을 하자. 저는 이 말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야 된다라고 믿지만 참 아이러니하게 느끼는 게 이 말을 위에 있는 목회자도 하고 물론 높낮이로 따르면 안 되지만 성도님들도 이 말을 합니다. 하나님한테만 잘하면 되지 뭐. 하나님만 믿으면 되지. 그리고 목회자도 그냥 은혜로 모든 걸 해결합시다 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질서와 권위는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그냥 은혜롭게, 이 은혜롭게가 뭡니까? 그냥 부딪히지 말고 내 마음에 편하게, 관계 해치지 말고 그냥 편하게, 그냥 좋은 게 좋은 걸로 가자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좋은 게 좋은 걸로 가셨습니까? 그랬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대가를 정확히 치르셨죠. 사람들을 위한 그 죄의 값을 본인을 내줌으로 치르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구원은 또 허락하시죠. 하나님의 구원은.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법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방법과 법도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인 겁니다. 저는 오늘 하늘위의교회 성도님들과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성도님들이 모든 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해결하는 거 맞습니다. 죄인입니다. 은혜가 필요하죠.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해야 됩니다. 세상 권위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에 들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그리고 많은 장관들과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비판만 하지 말고. 그리고 내 직장의 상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세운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권위에 순종해야 됩니다. 또 부모, 형제, 자녀, 배우자, 형제 간에, 그리고 제자 간에, 스승 간에 모두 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내가 할 일은 하고 비판하는 겁니다. 하나님 가운데 이렇게 서야 되는 거죠. 저는 오늘 하늘위의교회 성도님들이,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성도님들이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깊게 따를 수 있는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그리고 영적 권위에 순종할 수 있는 하늘위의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권위 있으신 하나님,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 가장 품위가 있으시고 멋있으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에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셔서 너무 좋고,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셔서 너무 좋고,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 내 안에 상주하여 계시고 내 말씀하시고 감동시키심이 너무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닮지 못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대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고, 하나님 미워하고 질투하면서 하나님 그들을 내가 바른 길로 인도하고 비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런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권위, 영적 능력, 품위, 품격, 하나님 지혜 모두 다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내 가운데 들어오셔서 내가 할 말을 알려주시고 내가 행동할 바를 알려주시고 나를 그 죄악의 어려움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생과 능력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늘위의교회 성도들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시고 하나님 정말 주님의 영적 부유함 가운데 거하여서 그 마음이 여유가 있고 품위가 있고 품격이 있는 하늘위의교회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도 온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임재하소서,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를 세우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셔서 성령님의 능력과 권위가 우리 삶 가운데 늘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존귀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시고 우리 가운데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중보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모든 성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늘위의 교회 성도의 모든 가정과 건강과 자녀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영적으로 축복하셔서 하나님 그 마음이 강팍해지고 쪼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영적 권위와 하나님 여유와 능력과 지혜가 그 삶에 충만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 민족을 세우심 감사드립니다. 지도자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국무위원들, 하나님 또한 국회의원, 세운 모든 지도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우리 직장에 있는 상사들, 목회자들, 선생님과 부모 형제, 자녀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을 열어주시옵소서. 북한의 지도자들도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남북이 하나 되는 그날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만나와 매출하기를 허락하시고 하루를 살 수 있는 삶과 은혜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문화와 삶을 받아들이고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은혜와 능력도 더해 주시옵소서. 하늘의 교회 함께 하시고 제자 훈련하는 하늘꿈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회복사역을 하는 땅 이야기와 우리 기도회, 하늘길 기도회, 찬양사역, 하나님 교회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천교회와 합정동교회, 연남동교회를 세우심에 감사합니다. 제자훈련을 하며 지도자를 세워가며 예배를 드리며 청소년과 청년들 가운데 찬양과 방송사역으로 영광 돌리고 주님께 많은 영혼을 돌이키는 교회 되게 해주시옵소서. 선교와 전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와 능력 허락하시고 저희 교회에 쓸 것을 공급하시고 만나 매출하기를 오늘도 하나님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간구합니다. 선교사님들과 선교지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들의 자녀와 함께 하시고 선교사를 보내고 세우는 교회 되게 하시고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 부하고 강한 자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 소외된 사람들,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시고 은혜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특별히 이주 여성들, 노동자들, 하나님 자유인과 그들의 자녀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미혼모와 버려진 아기들, 노숙자들, 하나님 장애가 있으신 분들, 집이 없고 거할 곳이 없는 분들, 예배할 곳이 없는 공동체 가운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소외되고 버려진 사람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중독과 하나님 또한 그 죄의 사슬에 매인 사람들과 함께해 주시옵소서. 어린아이, 청년, 장년, 노년에게까지 함께 하시고 우리 나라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땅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역사하심이 하나님께 사랑하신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하늘길 기도회로 나온 성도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내일 기도회에 뵙겠습니다.